아, 창피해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에너지 라라라라라라 마이티 마우스입니다.
에너지 라라라라.
여기를 우리를 또 왜 불렀냐? 여기가 또 한남동이잖아요. 맞습니다.
공기가 fancy합니다. 럭셔리합니다.
오늘 또 왜 불렀습니까? 저희를 어떤 망신을 당하려고?
네.
미션 주십시오.
네, 다시. 오,
오케이. 뭐야, 갑자기 사극이야. 따단 따단. 뭐야?
오, 뭐야?
어?
수영?
어?
골프다.
골프요? 아니, 이놈들 안 되겠다 싶었는지.
아니, 우리가 골프 안 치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이렇게.
아, 이건 야구지? 다리가 올라가네. 셀프로 배우는 건가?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? 프로님을요?
쭈빼기!
제작진이 그 정도 돈이 있어요, 지금?
네, 보러 가시죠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?
여기요?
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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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라라라라라라. 저희를 가르쳐 주실 분인가요? 이거 몰카 같은데?
아, 진짜요. 형, 왜 이렇게, 형, 입모양 다 나와.
몰카죠? 응. 나 웃어본 적이 없어.
제작진이 돈을 이렇게 신경 쓰는 제작진 아닌데?
아, 뭔가, 이 개그진
뭐 얘기 된 거예요? 네네.
네네.
표정.
네.
제가 오늘 노래 배우는 걸로 알고 왔는데.
거죠, 여기서?
<laughs>
여기 노래방 기계 있죠? 여기 노래방 기계 있죠?
네.
너무 영광입니다.
풀 메이크업 하고 오셨는데, 오늘
아, 네, 그니깐요. 네, 이런 마스크 처음 써봤어요.
네.
이거.
괜히 이런 거 말 좀 해주시지.
<laughs>
네, 아무튼
<laughs>
네?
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, 근데.
아, 저요?
Would you please introduce yourself?
<laughs> 김아연 프로입니다.
진짜 근데 성함도 골프를 칠 수밖에 없는 성함이에요. 아이언이잖아요, 아이언.
아, 아이언.
네. 아이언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골프의 기술 중에 하나가 아이언 아니에요?
골프 채가
네.
아, 채를 아이언이라 그래요?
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만.
네, 저 진짜 아무것도 백지예요.
야, 나 진짜 너무 창피하다.
근데
기권해도 되나요? <laughs> 골프는 그럼 처음 하시는 거죠?
그쵸, 그쵸. 저 진짜로 거의 휘둘러 본 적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깨작깨작 깔짝깔짝 대봤고, 네, 필드 부모님 따라 나갔다가 어설프게 쳤다가 공 다 날라가서 아버님께 불효하고.
깔짝깔짝. 네.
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것도 조금 궁금한 게 그 유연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몸이.
유연하세요?
네, 뭐야, 오, 뭐야.
<laughs> 지금 막 다리 찢게 하는 거야?
이게 골프랑 상관이 있어요?
은근히 유연해, 은근히.
이게, 좀
네네.
온도가 부족합니다.
어떻게 만져봐도 돼요? 좀 사심이 있긴 한데.
네, 아,
진짜 근데 골프 칠 때 안 좋아, 이거.
안 좋아?
<laughs> 안 좋아.
이런 거 쓸데없는 근육! 네, 아무튼.
<laughs> 네.
<laughs> 내 몸 흔들지 말라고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
아니, 근데 내가
네.
일단 자, 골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물어볼게요.
네.
어디까지 아는 거 다 저한테 한번 그냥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얘기해봐요.
일단은 골프는 채 갖고 하는 거고, 아이언, 아까 전에 배웠지만,
네. 네.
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일단 9홀 그리고 18홀 있고,
오! 18홀 있고.
18홀이 뭐야?
자, 9홀이란 전반전을 얘기하고요. 후반에 9홀이 또 있어요. 그리고 돌고 나니까 뭐예요? 9 더하기 9는?
18.
그렇죠.
한 번 게임을 할 때 18홀을 치는 거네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똑같은 코스, 그러니까 9 코스를 한 번 더 도는 거죠.
아니에요.
아니에요?
뻥튀기라 진짜.
아닙니다.
아, 지금 전혀 모르.
아, 창피해.
나 부모님이랑 칠 때 똑같은.
하면서 지금 무슨
막 홀인원 이런 것도 알죠?
홀인원은 알죠.
우리는 알죠. 아, come on! Hey, do you see me?
홀인원,
Come on! 그리고 저거 알아요.
홀인원 해보셨어요, 프로님?
저 두 번 해봤어요.
오, 진짜로요?
진짜로? 홀인원을?
오.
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거는 좀 두 분의 몸 컨디션을 체크할 거예요. 골프를 배우는 의도가 뭔지 일단 제가 아!
감독님들이 저희를 불러주셔갖고.
제작진의 의도인데.
저는 의도 있어요.
뭐요?
부모님한테 효도. 터치만 필드.
부모님을 이기고 싶어요?
아.
아니, 진짜 힙합이 좀 골프와 많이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. 거의 지금 친구들 사이에서 살짝 왕따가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사실 지금 <clears throat> 딱 요 또래 분들이 가장 많이 골프를 또 치고 있고, 사실 얼른 또 배우셔야 나중에는 할 게 진짜 없어요.
네.
할 게 없어요, 나중에?
들어서 나 뭐 미래에서 오셨어?
아, 그래요? 나중에 골프 말고 할 게 없어요? 나이가 돼봤어요? 우리 나이가 돼봤어요?
뭐 나이 몇 살이야 솔직히 말해.
저 몇 10,
야!
<laughs> 나보다 키가 작은 것 같은데?
야!
<laughs>
야! 여기서 키 얘기를 해?
야, 뒤돌아.
여자 소리인가?
예, 여기
욕인지 칭찬인지 모르겠지만.
나 진짜.
확실한 거 엄청 푼수야.
<laughs> 아, 저 되게 그런 이미지 아닌데.
진짜 근데 성함.
아, 개그.
네, 아무튼
<laughs> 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아예 골프의 골도 모르시.
아, 이게
귀엽고
그래서 제가 일단 장갑을 좀 이렇게 맨손으로 칠 수는 없잖아요, 그죠?
저희를 가르치실 실력은 되시는 거죠?
<laughs>
쭈빼기. 잠깐만, 뭐, 예, 아니, 뭐,
그냥 유튜버 아니에요?
할 수 있어요. 오해할 수 있어요.
예, 아, 그래도 홀인원 두 번
네, 우리
예.
하셨잖아. 예.
자, 오늘 훈련할 거는 여러분들 기본적인 거, 골프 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본인의 체형에 있어서 어디까지 가능한지, 그리고 얼마나 예쁜 스윙을 만들 수 있는지 정도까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10m짜리 아니야?
근데 아까 전부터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좀 집어넣으면 안 되나요? 지금 화장실 갔다가 볼일보다 그냥 나온 사람 같고 막 좀
아, 진짜 덜렁덜렁.
아니, 골프 칠 때 중심이 중요하잖아.
다른 중심 잡고.
아, 이거 빼.
여기다가 그럼 추를 달아. <laughs>
상추, 시계추, 무게추.
야, 이거 괜찮은 거예요?
아, 잠시만.
지금 추를 달라고 여기다가?
아, 이거 우리 잠시만 하나 알려드릴게요.
아, 이 사람, 아, 나 진짜 다른 추들이 있어요 지금.
형, 저희는
아, 지금 이거 좀 집어넣어요. <laughs> 여기서 뭐야?
자, 이제 본격적으로 훈련하기 전에 조금 손을 보호하기도 위해서, 그리고 클럽이 돌아가지 않게 장갑이 필요한데 손 사이즈를 한번 제가 한번, 네.
이게, 뭐야, 비슷하다니 지금.
비슷한, 아,
딱 무슨 사이즈인지 딱 파악이 왔어. 잠시만요.
꿈도 크고 야망도 크고 손도 큰다.
손도 크고 다 커요?
예.
Hit it!
Hit it!
남자분들은 보통 번호가 있는데 24.
24. 코비 브라이언트, Mamba mentality, 코비.
24. 아, 진짜로요? 아, 호수.
2.
아, 장사꾼이세요? <laughs> 나 진짜
남대문 사과되고
딱 맞아?
딱 맞는 것 같아.
싶나?
진짜?
뛰어야 돼요, 완전히.
장갑을 낄 때는 여러분 여기 사이사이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꽉 껴야 돼요. 꽉!
진짜로 <laughs> 장사하시는 분 같아.
아, 궁금한 게 복장 맞아.
아, 갑자기?
반바지 입고 해도 되죠?
이거 좀 이따가 물어보자.
아, 알겠습니다.
반바지 입어도 돼요. 요즘에 입어도 되는데 보통 니삭스를 좀 신어야 되는 데가 있고 아니면 그냥 일반 양말을 신고 가는 데가 있어요.
그렇죠, 그치. 왜냐면 미국에서 요새 많이 열리고 있거든요.
그래서 나 아까 되게 힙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친다고 해서 바지 여기까지 내려서 치는 그 골프를 생각했잖아.
예. 힙합이라고 내려입는 게 다 힙합이 아닙니다.
네.
예, 아줌마.
예?
<laughs>
<laughs> 조금 자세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좀 스윙이 예쁘게 나오시는 분들한테 좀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
예, 예. 그래, 스티커를?
스티커요?
골라보세요.
그래?
Surprise, 뭐야?
갑자기? 우리한테. 나 스마일로 가겠습니다.
하트?
하트도 좋아. 저 스마일로 갈게요.
오케이.
잘 치면 준다 그러지 않았어? 그냥 너무 쉽게
아, 내 마음! <laughs>
그래도 오늘 되게 스윙 기대된다.
네. 자, 이제 장갑을 다 꼈으면은 첫 번째 기본적인 그립을 먼저 가르쳐 줄 거예요.
배워보도록 하죠.
자, 어떻게 좀 정신없지만 한번 시작해 보도록.
자, 자, 넣습니다. 네, 넣습니다. 네.
Let's go!
Let's go!
네.
에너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저희 채널 이름이 에너지 랄랄라.
아.
에너지 랄랄라.
에너지 랄랄랄라.
네네.